탈북민, 새터민, 어감이 별로 뭐 좋은 말 없을까? 탈북자 착착 붙습니다. 예. 탈북민, 새터민, 어감이 별로죠. 탈북자. 아, 탈북자는 전통 느낌인 게 왜냐면 뭔가 옛날에 이 탈북자라는 그 말이 있었고, 그리고 요즘은 뭐 탈북민으로 바뀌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탈북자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어감이 착착 붙죠. 느낌이 좀 강한 편이라서 이렇게 딱 들었을 때 좀 뭔가 좀 저는 좀 이런 느낌인데 뭐 이런 느낌? 근데 그래도 뭐 저는 뭐 탈북자 못하고 새터민 못하고 탈북민 못하고 뭐 그 뭐 저는 그렇게 뭐 불리는 거에 대한 그런 건 없어요. 무슨 자든 무슨 민이든 무슨 뭐 하든 뭐 잘 살고 열심히 살면 뭐 된 거지 뭐 꼭 부르는 거에 대해서 저는 별로 없어요, 생각이.
구독.
아, 소율 씨, 우리 소율 씨랑 싸우지 않았고요. 우리 소율 동무가 요즘 쇼핑몰 한다고 너무 바빠가지고 요즘 촬영 못했는데 다음 주 정도에 또 만나 촬영할 거예요. 저 잘 싸우지 않아요. 간단한 친구가 몇 명 없는데 싸우면 어떡합니까? 안 싸우죠. 네. 아, 이소율 씨랑 강나라 씨는 같이 유튜브 촬영할 때는 볼 수 있는데 같이 라이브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집에서 스트리밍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뭔가 이 늦은 시간에 집에 좀 부르기가 좀 거시기 하고, 예, 좀 그래요. 저희 집 가족도 다 있고 그래가지고, 예. 나중에 기회 되면 같이 라이브 할게요. 나라 동지 이쁨까 소율 동지 이쁨까 이런 거 물어보지 마시오. 나라 아니면 지금 소율이가 이거 보고 있을 수도 있는데 누굴 선택하던 저한테는 지옥입니다. 예? 그 동무들 얼마나 무서운데. 아, 제가 살이 찌면 얼굴부터 찌거든요. 그래서 요즘 뭐 사람들 만나면 왜 이렇게 얼굴이 커졌냐 커졌나 하는데 뭐 저 원래 얼굴이 커요, 진짜로. 이거는 진짜 팩트고요. 그리고 제가 살찌면 원래 얼굴부터 커져가지고 여러분 왔을 때는 이제 좀 훨씬 많이 커졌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또 살 빠지면 또 얼굴 작아지거든요. 이 얼굴 살이 한 1, 2kg 왔다 갔다 하니까 살 좀만 빼면 또 얼굴 확 작아지니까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예. 얼굴 작은 사람이 부러워요. 맞아요. 얼굴 작은 사람 좀 부러운 게 있어요. 왜냐면 목이 덜 아플 거 아니에요. 저는 가끔 목이 아플 때가 있거든요. 이 목이 좀 불쌍해요. 왜냐면 이 목이 얘를 데리고 다니려고 얘가 좀 그래요. 이게 크면 목이 힘들어요. 목이 아프면 허리가 아프고. 예. 옛날 어르신들이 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. 뭐든 적당한 게 좋다. 적당한 게 좋죠. 뭐든. 보름달 닮았어요. <laughs>
구독.
맞아요. 이게 자, 그런 거 있잖아요, 여러분. 그러니까 뭔가 아시아 사람들은 살이 찌면 얼굴에 찌는 사람들이 있고, 근데 뭔가 서양 사람들은 살이 쪄도 얼굴은 안 찌고 몸만 찌는 사람 있잖아요. 자, 그런 사람 진짜 부러워요. 그러니까 진짜, 진짜 뭐 완벽하게 쪘어요. 근데 얼굴이 작아. 그러니까 얼굴에 살이 안 찌는 거지. 한국 사람들 보면 저 같은 체형인데 이제 살 좀만 찌면 얼굴부터 찌는 거 있잖아요. 이게 위에부터 찌는 거. 너무 스트레스 받아. 저도 샤워할 때마다 깜짝 놀라거든요. 그걸 보고. 얼굴 살 안 찐 사람들이 복 받은 거예요, 진짜로. 자존감이 낮아졌어요. 왜? 매력덩어리인데.
글쎄 뭐 제가 덩어리긴 한데 매력은 잘 모르겠어요. 매력은 이제 너무 이게 주관적인 거라서 모르겠습니다. 또 솔직히 군것질 거의 잘 안 하거든요. 근데 군것질 저는 술살이에요.
근데 왜 쪘어요? 아, 그래요?
그리고 젖살. 예, 아직 젖살.
그래서 젖이 크군요. <laughs>
이런 이거 난리다. 이거 못 쓴다. 야, 젖들이 뭐 이거는 나 못 받겠다. <laughs> 야, 아무리 나도 그래도 남자지만 이 젖에 이게 프라이드가 있지. 내 젖은 뭐 개젖이야 막 건들게.